안녕하세요. 내친구 노래한문이 심샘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사자소학을 다시 듣고 오늘 공부할 사자소학까지 듣고 와볼까요?
지난 시간 복습하기.
물모 빈천하고 허이, 무첨부기하라 허이, 화봉무문에 허이, 유인자촌이라 허이.
불모빈천하고 무첨부기하라 화봉무문에 유인자촌이라.
오늘의 사자소학.
내소외친하면 허이, 시위불신이요 허이, 유명무실이면 허이, 여괄불신이니라 허이.
사자소학 노래 부르기.
내소외친하면 시위불신이요 유명무실이며 여괄불신이니라.
네, 이렇게 문장 문장 또 뜻을 알아봐야 되겠죠? 준비하세요.
사자소학 자세히 알아보기.
안내, 안, 우리 집안. 멀리할 소, 멀리하다. 바깥 외, 외부, 바깥. 친할 친, 어버이 친, 여기서는 친하다, 친할 친. 안으로 멀리하고 밖으로 친한 것은 안내 멀리할 소, 바깥외에 친할 친, 내소 외친하면. 이시, 이것 하는 지시대명사. 이를 위, 말하다. 아니 불, 아니다. 믿을 신, 믿음. 이것을 말하여 믿지 못함이라 한다. 이시를 이 아니 불 믿을 신, 시위 불신이니라.
있을 유, 있다, 명할 명, 명령하다, 없을 무, 없다, 열매실, 열매, 성실함, 이름이 있고 실체가 없는 것은 있을 유명할 명, 없을 무 열매실, 유명무실이면 또 역, 또 다시, 가로, 왈, 말하다, 아니불, 아니다, 믿을 신, 믿음, 또한 말하여 믿지 못함이라 한다. 또 역, 가로왈, 아니불 믿을 신, 여괄 불신이니라. 네, 이렇게 문장 문장 공부했더니 정말 우리가 내 속과 겉이 달리면 안 되겠죠. 내 속에는 음 하면서 겉은 이렇게 친한 척, 정말 불신이죠. 그 사람 못 믿죠. 그렇죠. 정말 안과 겉이 똑같은, 정말 속도 겉도 일치하는 그런 멋진 내 친구 한문이가 돼야겠죠? 네. 그럼 오늘 공부했던 문장을 척척 맞춰봅시다.
사자소학 게임.
안으로 멀리하고 밖으로 친한 것은 내 소외친하면 허이. 이것을 말하여 믿지 못함이라 한다. 시위 불신이요 허이. 이름이 있고 실상이 없는 것은 유명무실이면 허이. 또한 말하여 믿지 못함이라 한다. 여괄불신이니라 허이. 네, 오늘도 척척 잘 맞춰주셨죠? 박수. 이 소중한 문장, 그럼 저와 함께 다시 낭독해 볼까요? 내 소외친하면 허이, 시위 불신이요 허이, 유명무실이면 허이, 여괄불신이니라 허이. 네, 정말 이 소중한 문장 문장 하나하나 또 들어도 또 듣고 싶은 이 사자소학 실천 궁행하면서 또 이 시간 노래를 들으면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사자소학 노래 부르기.
내 소외친하면 시위불신이요 유명무실이며 여괄불신이니라.
재앙과 복은 문이 없고 오직 사람이 부르니 밝은 표정으로 생활합시다.
내친구 노래한문이.